이렇게 폭염 피해가 잇따르는 가운데 농작물 가운데는 인삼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특히 작년과 올해 파종한 1, 2년생 인삼은 잎이 누렇게 죽어 사실상 전멸 상태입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영주 풍기의 한 인삼밭입니다. 인삼뿌리 위로 올라온 지상부가 모두 누렇게 변했습니다. 잎사귀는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바짝 타들어갔습니다. 전례 없는 폭염이 이어지면서 아직 잎이 작고 얇은 3년생 이하 인삼밭의 지상부가 괴멸 수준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해가림 시설도 무용지물, 오히려 온실 효과에 인삼밭 온도는 40도에 육박합니다. 인삼은 보통 6년을 키워서 수확하는데 폭염으로 성장이 멈춘 밭은 1년을 더해서 7년을 키워야 할 처지입니다.
6년간의 수확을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 이렇게 피해를 보면 엄청난 참 손해가 나는데 전체가 이렇게 피해 보는 거는 참 처음입니다. 이게. 어떻게 뭐 말로 표현을 하지를 못하겠네요.
예보대로 폭염이 다음 달 중순까지 이어지면 피해 면적이 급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해가림 시설 가장자리에 국한되던 폭염 피해가 이례적으로 밭 중앙부에서 더 극심한 것도 피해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
20, 30cm 떼어갖고 차광막을 한 번 더 해주고 낮에 관수를 하면은 오히려 열기에서 데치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밤에 관수를 해주는 것이.
인삼 농가들은 올해 재난 수준의 피해가 예상되는 만큼 해가림 시설에 국한된 재해보험을 작물 피해로 확대하고 폭염도 재난 종류에 넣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